기술과 혁신으로 성장하는 미래, 과학을 즐거움으로 향유하는 문화, 창의와 융합의 시대를 맞이하여 우리 과학문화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할 이천십구 한국과학창의재단 우수과학문화상품을 지금 만나봅니다.
소킷은 이천구 년에 설립된 전기전자회로 및 코딩 학습 교재를 개발하고 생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주요 제품은 척척척 전기전자회로 배우기 키트와 자석 커넥터를 이용하여 마이크로비트를 쉽게 배울 수 있는 코딩 학습 키트, 신재생 에너지 학습 교구가 있습니다. 특히 초등학생을 위한 마이크로비트 소킷과 척척척 전기전자회로 교재는 코딩 교육과 메이킹 교육에 최적합한 제품으로 한국 제품으로는 유일하게 비비씨 마이크로비트 홈페이지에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척척척 교재는 삼 년 정도의 개발 기간이 소요되었으며 금년 상반기에 한국과 중국에 동시 출시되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의 제일 큰 특징은 안전과 쉬운 접속 방법이며 납땜, 집게, 핀 등 어린이에게 위험한 접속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자석으로 전자제품을 쉽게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초등학생 등 어린이에게 최적합한 전기회로 실습 교육 방법이며 한국, 중국부터 시작하여 향후 일본, 미국, 유럽으로 진출할 계획에 있습니다.
주식회사 아이스페이스는 어린이 창의성 개발을 위한 교육 완구를 연구하는 회사로 이천십오 년에 설립된 에듀테크 전문 기업입니다. 어린이 장난감이 단순히 놀잇감이 아닌 어린이들에게 재미와 지능 개발을 함께 할 수 있도록 꾸준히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연구 개발 활동을 통해, 어, 출시된 이 심플럭은 점과 선을 연결하는 프레임 구조의 빌딩 토이로, 어, 선의 요소는 매우 유연한 특성을 가지고 있고 점의 요소는 다양한 각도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심플럭은 유치원 아이들을 위한 키즈와 킨더 시리즈가 있고 초등학생을 위한 스쿨 시리즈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코딩으로 연결되는 심플 키트를 활용해서, 어, 아이들이 자신만의 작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심플럭은 다양한 구성으로 다양한 연령대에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심플럭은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최고가 되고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교육완구 브랜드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코더블은 단순히 코딩 경험을 쌓는 컨텐츠가 아니라 코딩을 통해 융합적인 사고력과 창의적인 생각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교구는 코디노 보드 플러스 코딩과 함께하는 과학실험 메이커 삼 종 키트로 코딩과 과학실험이 융합된 세 종류의 과학실험 메이커 키트입니다. 첫 번째, 빛의 삼원색을 이해하고 빛 합성을 실험하는 알지비 합성기. 두 번째, 전류의 세기에 따라 모터의 속도를 조절하는 디지털 룰렛 게임기. 세 번째, 저항의 직렬 연결을 이해할 수 있는 저항으로 만드는 악기로 과학 원리를 이해하고 피지컬 코딩으로 구현하여 코딩과 과학이 융합된 입체적인 교육을 배울 수 있습니다. 단순한 일회성 실험 및 프로그래밍 시간으로 끝나지 않고 메이킹한 과학 실험 결과를 다른 이들과 공유하고 즐길 수 있는 교육 문화의 확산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삼 종 이외에도 과학의 원리를 이용한 생활형 제품을 만들어 보는 등의 다양한 코딩과 과학이 융합된 컨텐츠를 지속해서 개발하고 제공할 예정입니다.
크리모는 지난 수년간 정부 지원 과제를 통해 한국과학기술연구원 키스트에서 개발해온 스마트 인터랙티브 블록을 사업화하고자 설립한 법인으로서 정보통신기술 아이씨티 기반의 스마트 인터랙티브 블록을 개발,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크리모 인터코디는 컴퓨터 속에서 프로그램을 스마트 인터랙티브 블록과 일반 레고 블록을 활용하여 아이들이 직접 창작 제품을 만들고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밍 교육 플랫폼입니다. 인터코디는 친숙한 레고 블록 듀플로 타입 디자인의 세계 최초 아두이노 기반 무선 통신 플랫폼으로 개별 블록의 충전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크리모는 인터코디를 활용하여 소프트웨어 교육을 진행한 사례가 있으며 향후 더 많은 기관에서 소프트웨어 교육용 플랫폼을 활용할 예정입니다.
저희 킹코딩은 무엇을 배워야 할지 또 어떻게 가르쳐야 할지 막막하고 어렵게 느껴지는 코딩을 즐거운 놀이처럼 누구나 배울 수 있고 쉽게 익힐 수 있도록 개발된 코딩 교구입니다. 이 킹코딩은 메이커 코딩 교육의 교구로서 학생 스스로가 상상하고 생각한 것을 블록으로 결합하여 직접 만들어 기초기계 원리와 구조 이해를 통해 과학적 사고력을 기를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스캔 방식으로 unplug 코딩을 학생들이 알고리즘을 직관적으로 구성하여 실행시키는 창의 융합 교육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저희 킹코딩은 지금 세계 최초 스캔 방식 unplug 코딩 교육으로서 현재 일본, 그리고 중국, 태국, 베트남 등의 수출 계약을 완료하였고 추후에 전 세계에 시장을 확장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포럼 브이알 프랑켄슈타인은 과학 철학 영역의 협력 활동과 가치 판단을 담고 있는 다중참여형 가상현실에 기반한 융합형 토론 프로그램입니다. 다중참여형 가상현실 게임은 브이알 기기를 착용한 체험자 한 명과 스마트패드 참가자 오에서 십 인이 팀원을 이루어 참여하게 됩니다. 빅터 박사와 창조물 프랑켄슈타인의 스토리를 기반으로 다양한 선택을 통해 우리 팀원만의 스토리를 만들어 나갑니다. 이어지는 토론 프로그램은 학생들이 브이알을 통해 미리 경험한 판단들을 토대로 철학 과학 주제에 대한 다양한 자료를 조사하여 한 차원 높은 토론을 경험하게 됩니다. 스튜디오 코인은 이러한 다중참여형 가상현실에 기반한 융합형 토론 프로그램을 더 많은 도서관과 학교에 보급할 뿐만 아니라 해외 진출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컨텐츠 개발을 좋아하는 사람들로 구성된 스튜디오 코인은 앞으로도 미래교육 포맷을 선도하는 컨텐츠 개발을 계속 이어나갈 것입니다. 인기절정 웹툰 놓치마 정신줄의 작가들이 만든 과학학습 만화 놓치마 과학.
신화나 동화라면 모를까 과학을 공부하는 어린이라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여기 세상 모르고 자고 있는 주리를 달이라고 하자고.
지난 이천십육 년 출간된 이후 베스트셀러로 자리 잡으면서 어린이 독자들의 사랑을 바탕으로 애니메이션으로 새롭게 재탄생한 콘텐츠입니다.
그리고 달을 보고 있는 정구는 지구라고 하자. 달은 지구를 중심으로 주변을 돌고 있는데 이걸 공전이라고 해. 달이 이 위치에 오면 그때마다 이렇게 빛을 받지 못하는 부분이 더 많이 보이게 되는 거야.
정신이와 그 가족들이 풀어나가는 내용을 재미있게 보다 보면 어느새 과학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음을 깨닫게 해줍니다. 단순히 흥미로만 끝내지 않고 질문을 해결하는 과학적 원리 설명을 담아 보다 유익한 콘텐츠가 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달은 매일 모양이 달라지는 것 같지? 달이 태양빛을 받아서 빛나는 부분만 우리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또한 생활 속에서 생기는 과학적 질문을 엉뚱하고도 기발한 전개를 통해 자연스럽게 풀어주며 예상을 빗나가는 결말로 어린이가 큰 웃음을 터뜨리게 만들었습니다.
드디어 작가들이 정신을 차렸습니다. 이제 빙하기는 끝입니다. 내가 정말 밑에 깔리기라도 한다면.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과학교육 온오프라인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는 코코보라입니다.
저희는 현직 과학자와 배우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고요. 온라인 컨텐츠로는 뭐 유튜브와 틱톡 같은 플랫폼을 토대로 어린이들에게 과학을 더 쉽고 재미있게 설명하기 위해서 과학 상황극과 주변에서 볼 수 있는 흔한 질문들을 네, 엮어서 동영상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프라인 공연에서는요, 온라인에서 봤던 그런 재밌는 질문과 과학적인 실험들을 토대로 해서 저희가 공연으로 만들어서 저희가 예술과 과학이 접목한 만큼 또 춤과 그런 예술을 섞어서 저희가 과학 사이언스 버스킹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코코보라에서는 교과서적이고 딱딱한 어려운 과학을 여러분들에게 쉽고 재미있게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과학의 대중화를 위해서 더욱 힘쓰는 코코보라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충주 고구려 천문과학관은 이천팔 년도에 개관했으며, 어, 충주시 시민과 학생들에게 천문 우주 과학 지식을 널리 보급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천문과학관은 비교적 도시 속에서 떨어진 곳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도시의 불빛 때문에 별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접근성이 떨어집니다. 그로 인해서 부모님과 학생들이 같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학생과 부모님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을 만들 수 없을까 해서 만든 것이 본 프로그램입니다.
아빠와 함께하는 과학 공작 교실 프로그램은 먼저 천체 투영실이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서 가상의 별자리를 보고 실제 관측실에 올라가서 방금 이해한 모습을 실제로 관측을 해보고 최근 이슈화되는 과학에 대한 특강을 진행합니다. 그 후에 부모님과 아이들이 함께 그 이슈화된 과학과 관련된 공작물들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어린이들에게는 꿈을, 청소년들에게는 우주에 대한 이해를, 부모님들께는 밤하늘에 대한 동경을 일깨워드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우수 과학문화 상품들과 함께 한국과학창의재단, 우리 과학문화의 대중화를 선도해 갈 것입니다.
교실 밖으로 나온 과학교육. 재미와 배움의 호기심 속에서 기술과 혁신으로 성장하는 미래. 창의와 융합의 시대를 맞이하여 우리 과학문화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할 이천십팔 한국과학창의재단 우수과학문화상품을 지금 만나봅니다.
저희 모디는 코딩 교육 그리고 어, 메이킹 교육을 할 수 있는 어, 코딩 로봇 제품인데요. 아이들이 배경 지식 아무것도 없이 코딩을 배울 수 있는, 그냥 어, 재미있게 가지고 놀면 자연스럽게 코딩을 배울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 모디 플레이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아이들이 저희 모디로 만든 자기가 창작품을 어, 재미있게 스마트폰으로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저희 모디의 교육적인 효과는 어, 아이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블록 코딩을 배울 수 있고, 그리고 또 자연스럽게 블록 코딩에서 텍스트 코딩으로 넘어갈 수 있는, 정말 프로그래머처럼 공부할 수 있는 그 단계들을 어, 어려움 없이 너무 재미있게 넘, 넘어갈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데 있습니다.
로보티즈에서 만드는 교육용 로봇 키트는 로봇에 대한 기본 개념부터 알고리즘까지 로봇에 대한 공학적 사고방식을 키워주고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쉽게 로봇을 만들 수 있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일단은 조립식 완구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고 다양한 형태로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로봇의 움직임과 동작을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직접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교육의 효과를 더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로보티즈 교육용 제품으로는 로봇의 제작 원리를 학습할 수 있는 창의교육용 로봇 로보티즈 드림이 있고요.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 조종할 수 있는 로보티즈 스마트, 이족 보행 교육용 로봇 로보티즈 미니, 다관절 교육용 로봇 로보티즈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로보티즈의 로봇 교육용 키트 제품들과 함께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주식회사 과학상자는 지난 삼십팔 년간 한국의 청소년들의 과학적 소질 개발과 과학기술 인재 양성에 공헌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해온 기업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스마트 코딩은 과학상자와 스마트보드가 결합하여 다양한 코딩 프로그램을 이용해 상황에 따라 다양한 기계들을 실제 움직이게 함으로써 컴퓨팅에 대한 사고력을 증대시키며, 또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인 사물인터넷, 로봇, 인공지능 등 다양한 분야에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교육용 제품입니다. 저희 과학상자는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지금, 어, 중국, 베트남 등에서 똑같은 과학교재를 가지고 전 세계 아이들이 함께 그 과학적 소질을 키워가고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어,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그 주어진 걸 조립을 하게 돼요. 조립은 내, 내 걸 하는 게 아니고 공장에서 나온 걸 갖다가 빨리 조립하는 건데, 지금은 뭐냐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의 생각을 갖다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교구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 포디 프레임은 거기에 맞춰서 길이도 자르고 때로는 구부리고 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창의적인 교구입니다. 이제 최근에 또 이슈화되고 있는 과학적인 어떤 그 컴퓨터 그 사물 인터넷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창의적인 이 교구입니다. 세계 이십오 개국에 나가 있는데요. 또 그 스웨덴, 또 핀란드, 이스라엘 같은 선진국에서도 포디를 쓰고 있고, 한국에서 만든 포디 프레임이 교육 한류 세계로 진출하기를 되게 바라고, 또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에서 만든 포디 프레임 보기 와서 한국에서 이렇게 체험관을 만들어서 방문의 날을 저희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과학쿠키는 학교에서 접하기 힘든 과학 이론과 과학사적 지식들을 스토리텔링 방식으로 풀어가는 과학 영상 컨텐츠입니다. 과학쿠키는 친근한 일 인 미디어와 스토리를 기반으로 한 다큐 형식을 통해 마치 누군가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주듯이 과학에 대한 궁금증들을 쉽고 재밌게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과학쿠키는 유튜브의 과학쿠키 채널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과학쿠키를 통해 더 많은 시청자들과 과학에 대한 대화가 이어지기를 기대해봅니다. 긱블은 유튜브를 통해 즐겁고 유익한 과학적 정보를 제공하는 과학 영상 컨텐츠입니다. 호기심 해결 시리즈인 정말 중요한 질문들은 평소 주변에서 궁금했지만 들을 수 없었던 과학적 질문에 대해 명쾌하고 재미있는 답변을 제공합니다. 공학 창작 시리즈인 어제 만든에서는 공학 기술을 활용해 영화나 상상 속 아이템들을 실제 만들어보고 궁금증을 해결함으로써 시청자들에게 과학에 대한 호기심과 즐거움을 동시에 선사하고 시청자들이 음악이나 스포츠를 즐기듯이 컨텐츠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피직스는 지금 설립 이후 한 십팔 년간 어린이 컨텐츠를 이제 주로 제작을 해왔고요. 티비 시리즈 애니메이션 제작을 시작으로 해서, 어, 이제 뮤지컬, 공연, 이제 어, 인터랙티브 체험 전시전, 이제 보드게임 등을 개발을 해서 저희 이제 교육 브랜드로서 이제 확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저희 애니메이션 안에 등장하는 이제 유명한 과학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위인 카드와 그들이 이제 남긴 업적 카드를 모으면서 이제 플레이어들이 어, 과학적 상식과 이제 과학자들이 어떤 업적을 이루어냈는지에 대해서 이런 그런 지식들을 쌓아갈 수 있는 게임이고요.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유익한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저희 향후의 목표는 허풍선이 과학쇼 아카데미 보드게임이 이제 초등학교의 이제 방과 후 학습 교재로 이제 활용이 돼서 이제 아이들과 선생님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과학 교구재로서 활용이 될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이 이 차 목표입니다.
조경철 천문대의 갈다는 재미없는 과학교육과 삶에 찌들어 별에 대한 감수성을 잃어버린 성인들에게 재밌는 과학의 문을 열어주는 천체 관측 프로그램입니다. 해발 천백 미터 광덕산에 위치한 조경철 천문대는 은하수를 눈으로 볼 수 있는 최적의 천체 관측 장소입니다. 천체 전문가와 천체 관측을 하며 보내는 하룻밤, 잊었던 별과 과학에 대한 흥미를 끌어내기 충분하죠. 코스모스에서 책으로 읽었던 내용을 눈으로 직접 만나는 시간은 짧지만 강렬합니다. 천문대에서의 경험을 간직하면 언제든 고개만 들면 하늘이 보이고 그 기억으로 잊었던 과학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과학 대중화의 길을 넓힌 카오스 콘서트는 정보만 전달하던 기존 과학 강연이나 토크쇼 형식에서 벗어나 화려한 무대와 영상쇼, 과학 연극 등 다양한 컨텐츠를 융합시켜 관객들이 콘서트에 가 있는 듯 함께 즐기고 배울 수 있는 체험의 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일 회 콘서트를 시작으로 현재까지 열한 번째 콘서트를 개최한 카오스 콘서트는 과학계에 그 컨텐츠의 우수성이 널리 알려져 여러 기관이나 단체들과 협업을 통해 과학문화 대중화의 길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지구와 생명의 현재와 과거에 대해서
우수 과학 문화 상품들과 함께 한국과학창의재단은 우리 과학문화의 대중화를 선도해 갈 것입니다.